3일 전인가요? 4일 전에 전자정부 프레임워크 세미나가 그래서 어저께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어저께 해준 거는 그냥 일반하고 저번에 한 거는 뭐 그런 세미나를 알고 있는데, 지금 뭘 찾으려고 그랬지? 재생 잠깐만요. 이게 레벨 볼즈 사례 이게 아니고 미래, 이게 하나 올라왔고요. MSA 이제
서비스. 그래서 기존에
한다고 해서 이게 다 4.0 기준이더라고요.
MSA 전자정부 클라우드 저장
그래서 이거 보다가 4.0이 그럼 어떻게 된 거지? 그리고 4.0 얘기가 나오는데 여기가 보면은 여기 있다. 이제 신문 4.0을 드디어 소개를 하더라고요.
선진화를 예, 버전을 가 추가돼서 주었습니다.
그래가지고 boot로도 만들었다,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바뀌었다, 뭐 이렇게 쭉쭉쭉 나와가지고 샘플도 나왔고, 또 여기도 MSA 추가됐다고 이제 나오고 UI 개선했다고 그러는데 UI를 보니까는 이게 React로 돼 있더라고요.
버전에는 이제 그리고 exception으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local에 설치를 하면 local에도 고요. 기능이라든지 기능이 있죠. 그런 방식으로 코드 페이지, 그다음에 중간에 포털 사이트고요. 오른쪽에
근데 React로 되는 걸 어떻게 호출하는지 아직까지는 연구가 좀 필요한데, 그래가지고 저도 한번 깔아봤죠.
그 WAS
이게 깔았는데 4.0이 드디어 베타, 아직까지는 베타라고 하는데 뭐 그래도 뭐 베타나 뭐나 뭐 다 거기서 보기 아니겠어요. 그래서 드디어 5.0으로 스프링이 5.0이 됐고, 그 다음에 Spring Boot가 이제 들어가갖고 그 Spring Boot를 이제 써봐야 하고, 전자정부 프레임워크들은 다 웬만한 건 다 들어가 있으니까. 근데 여기 이제 보시면은 여기 샘플 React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React로 한 것들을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어떻게 호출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저도 README를 읽어볼 걸 그랬나 보다. 어떻게 구동하는지. MB start 누르면 된다고 그러는구나. 한번 이건 해볼게요. 제가 한번 해보고, 지금 오늘 여태까지 한 거는 그 대시보드에서 이것도 뭐 start를 누르면 properties에 대해서는 이렇게 나오고, 이걸 해주면 되나? 하여튼 나머지 거는 다 똑같더라고요. 글로벌 뭐 그런 것들은. 그리고 로그가 막 엄청나요. 너무 많이 찍더라. Test bed, 아니 그거 버전이긴 하긴 하지만은 뭐 엄청 찍어가지고 다 똑같아요. 지금 DB 해주는 것도 뜨고 mapper도 이제 MyBatis 써갖고선 지금 하고 있고, 그래서 JPA 쓰는 버전도 있다고는 하는데 지금 못 찾았어요. 아니면은 단순 버전, simple 버전이라서 그런 건지 좀 복잡한 버전이나 그런 거에서는 MyBatis, 아니 MyBatis JPA를 쓰는 거에 대해서 나온다고 그러는데 그 validation 체크하는 것들도 쭉 나오고, 그래서 이런 게 떠갖고 나 잘 이게 왜 에러가 없는데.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제일 중요한 이제 뭐 이런 것들은 이제 다 얘네 그 MyBatis 측에서 제공해주는 component들인데 이거가 이제 들어왔더라. 그러니까 예전에는 jar로 해서 다 들어왔는데 요번에 소스체 다 들어왔더라고요. 그리고 일부러 그렇게 한 건지 거기까지는 모르겠는데, 아니면 지금 테스트가 그러니까 테스트 된다. 그 버전이니까 베타 버전이니까는 나중에 jar로 해서 추가가 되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렇게 들어왔고, 그리고 나머지들은 이제 그 서비스 관련된 거 이제 어떻게 불러 그거들이라서 그거는 천천히 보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제일 중에 POM 파일을 봐야 됩니다. POM 파일을 보면 POM 파일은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오긴 했어요. 들어오긴 했는데 여기 또 이렇게 들어오고 파일도 많이 들어왔죠. 버전이 파일 이것들 버전은 4.0이고 여기가 이제 제일 중요한 5.0이 이제 들어왔다는 게, 5.0이 들어왔다는 게 자체가 이제 중요한 거고, 그 다음에 Spring Boot도 이제 썼다. 이거 안 써도 되는데 embedded JPA, 그치, 뭐 써도 되는데 요새 말이 많은 또 Log4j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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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 많은 Log4j. 근데 Log4j core만 안 쓰면 되니까, 그리고 뭐 옵션 주는 방법이 있으니까는 그걸로 해서 안 쓰면 되니까 해도 되고, 바뀌겠죠. 이제 자바 자체 내에 있는 로그 설정으로 바꾸던지 그런 식으로 바뀌지 않을까요? 걔네들도. 또 요거 React가 이제 들어왔다는 게 좀 참신하다, 뭐 새롭다. React로 했다는 것 자체가 좀 이 소스 보면 React 프로그램이고 React 말고도 이제 Vue도 있고 Angular도 있고 하는데 이제부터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시도를 했다는 것 자체가 중요한 거니까. 그리고 그거를 우리가 다른 방식으로도 바꿀 수 있다 하고 기존처럼 이 소스 웹 그 INF에 그 다음에 JSP도 이제 들어왔다. 디폴트는 JSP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제일 중요한 config 폴더 요거가 제일 중요한데 요걸 보시면 이제 여기 이거를 이제 예전에 XML로 돼 있던 거 있었잖아요. 그것들을 다 자바식으로 바꿔가지고 자바 요것들만 가져다가 필요 없는 부분 빼고 아니면 더 추가할 수도 있고, 그리고 설정들을 쭉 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보시면 validate, 제일 중요한 validator도 여기 XML 불러와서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고, 그 다음에 transaction 어떻게 걸었는지 쭉 나와 있고, 그 다음에 whitelist는 뭐 그거 하는 거니까 뭐 넘어가고, 제일 중요한 게 그 view reservation 어디서 봤더라? Vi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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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있어야지 이제 JSP로 호출을 하는 거니까. Web dispatcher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서 세팅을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밑에 보면 이제 view resolver 그래서 아까 실행이 됐죠. 지금 실행이 되고 있는 상태죠. 그리고 실행이 되고 있어서 치시면 네, 샘플 페이지가 나오더라고요. 로그인, 이거 샘플 페이지의 로그인은 그 뭐라 그럴까, 세션 방식이에요. 세션 방식이라 네, 한번 제가 로그를, 아니 그걸 본 적이 있었는데 이게 기억이 안 나네. 어디 세션 소스를 봐야겠다. 세션 방식, 네, 세션 방식이에요. 그래가지고 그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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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header commit JavaScript가 보이는데 아니고 commit, 아이씨, 못 찾겠다. 이게 날리면은 뭐 어떻게 하여튼 날라가요. 그래가지고 그 소스를 보니까 뭐였나? 이게 아니긴 한데 그거가 그 세션 방식으로 얘네들이 그거를 처리를 하더라고요, 지금은.
여기 컨트롤 나오네. 여기 그래서 get session을 이렇게 집어넣더라고요. 세션이 로그인 했을 때 그래서 세션 방식으로 처리를 한다. 그래서 whitelist 같은 경우도 세션 처리를 해서 그렇게 지금 판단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Spring Boot 같은 경우는 이제 또 다른 버전 그런 걸 하면 되고, 그래서 아까 그리고 제일 재밌었던 게 이 동영상에서도 설명을 했지만은 이제 templater들이 이제 많이 추가가 됐다고 설명을 해줬거든요. 그래서 진짜 그 template를 보면은 여기 보시면 boot template 이게 batch도 있고 모바일, 이거 예전에는 이런 거 없었는데 이게 아마 누르면은 제가 알기로 이제 제일 많은 이제 Spring Boot, 그러니까 Spring Boot는 MVC를 써서 그렇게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눌러보진 않았어요. 저는 이것만 눌러봤고, 그리고 이런 게 새로 들어왔다. 그리고 앞으로 전자정부 프레임워크 가지고 프로젝트를 할 수 있겠다. 5.0이 됐으니까 드디어 4.0이 아닌. 그리고 날짜를 보면은 개발을 날짜를 보면은 금년이에요. 금년도에 여름에 되게 고생을 많이, 개발자들이 고생을 많이 했을 것 같은데, 뭐 기존 소스를 이제 다 바꿨겠죠. 이제 XML이 된 거를 자바식으로 다 바꾸고 해서, 그리고 React가 들어왔다. React 이거 한번 실행하는 걸 한번 또 공부를 해서 한번 해봐야겠네요. 이 있더라, 부동 방식. 여기 있네. 어떻게 부동 방식 모르겠다. <laughs> 어떻게 실행하는지 한번 해봐야겠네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전자정부 프레임워크가 바뀌었다. 4.0이 드디어 나와가지고, 나온 지는 꽤 됐죠. 베타 버전이 나온 지도 꽤 됐는데 제가 이제 깔아본 적이 없고, 세미나를 하면서 이제 드디어
그때 있겠는데
본격적으로 이제 4.0 시대가 되는 거 아닌가.
개발자.
근데 현장에서는 지금 적용하기까지는 힘들 것 같은데 내년 이후에서나 아마 될 거고, 왜냐하면 기존에 있던 것들을 유지보수를 해야 하니까 이게 전자정부 프레임워크를 바로 신규로 들어가는 프로젝트들이나 쓸 수 있지, 그 이전에 개발된 것들은 아마 4.0으로 지금 하지 않을까? 계속 3.0, 스프링 4.0에 있는 걸로 계속 하지 않을까요? 이거 뭐 적용된 거 만져보려면은 한 몇 년 더 기다려야 할 것 같은데, 그 사이에 뭐 버그도 수정하고 뭐 그러겠죠 뭐. 하여튼 새로운 프레임워크, 전자정부 프레임워크가 나왔다. 세미나를 해서 한번 깔아봤다. 그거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는 겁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빠이빠이.